새벽 묵상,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때 시편 99편 3절, 5절, 9절 말씀과 잠언 6장 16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위대하고 위엄 있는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는 거룩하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의 발 앞에 경배하라. 그는 거룩하신 분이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의 거룩한 산에서 경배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거룩하신 분이시다. 시편 99편은 9절로 이루어진 짧은 찬송시다. 그 중에 3절, 5절, 9절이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하며 찬양한다. 시편 99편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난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은 아름답다. 그는 높이 들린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다. 천사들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라며 찬양하는 소리가 성전에 가득했다. 그는 사랑이시다. 그는 은혜로우시다. 그는 신실하시다 라고 부르지 않았다. 하나님의 영광의 결정체는 그의 거룩하심이다. 이사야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보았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죄를 용서하셔서 깨끗함을 입었다. 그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다. 주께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자 이사야가 응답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면 그를 찬양하고 그 앞에 경배를 드리게 된다. 우리 삶이 예배하는 삶으로 바뀐다. 아름답고 명예롭고 고귀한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다. 그리고 세상에 영향을 주는 삶을 살게 된다. 잠언 6장 19절에서 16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이 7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교만한 눈과 거짓말하는 혀와 죄 없는 자를 죽이는 손과 악한 계획을 세우는 마음과 악을 행하려고 빨리 달려가는 발과 거짓말을 토하는 거짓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다.
우리의 눈, 혀, 손, 마음, 발은 주님이 좋아하고 사랑하시는 것을 따라야 한다. 다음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들이다. 1. 거만한 눈. 교만은 모든 죄의 최선봉이다. 잘난 체하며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건 얼굴만 봐도 나타난다. 눈에서 보인다. 거짓말하는 혀, 진실하지 않고 허위, 사기 위선으로 가득하다. 3. 죄 없는 사람을 해치는 손, 서로 돕고 위로해야 할 손이 잔인하고 흉악한 손이 되어 남을 해친다. 4. 흉계를 꾸미는 마음, 겉모술수에 능하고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 세상에 악한 지혜가 나온다. 5. 악한 길로 급히 달려가는 발, 남을 해치는 일에 시간을 놓칠까 안달하며 악으로 재빨리 달려간다. 6. 거짓 증언하는 입, 진실을 알면서도 거짓 증언하는 것은 양심이 화인 맞은 증거다. 7. 공동체의 분쟁을 일으키는 자. 이간질하는 자는 공동체의 사랑과 평화를 깨뜨린다. 고자질하고 남의 허물을 드러내고 비방하고 중상모략한다. 부정적이고 비판적이다. 과장하여 들은 사람이 그릇된 추측을 하게 한다. 우리는 겸손의 눈, 정직한 혀, 위로의 손, 착한 마음, 오케이 사역지로 향하는 발, 용기를 북돋는 입으로 공동체의 피스메이커가 되자. 아멘.